여기 보면 이렇게 잘 뛰게 할 수 있는 것을 해줘야지 이제 심장이 오랫동안 잘 뛸 수가 있죠. 자, 심장은 일 분에 한 육십 개에서 백 개 정도 뛰어요. 그럼 여러분 계산해 보세요. 하루에 몇 개를 뛰어야 됩니까? 심장 박동이 몇 개가 돼야 돼요? 또 한 아까 말한 것처럼 팔십 세까지 산다고 하면 엄청난 그 박동이 이루어져야지 이제 평생 건강하게 아까 저희가 이야기했던 팔십 세까지 잘 살 수 있고 구십 세까지 잘 살 수 있는 그런 게 이 심장 동맥, 심장이 잘 뛰어야지 그것이 가능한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심장이 잘 뛰게 하려면 여러분들 좌심실에서 대동맥을 타고 피가 전신으로 쭉 가거든요. 이 좌심실에서 대동맥을 타고 피가 전신으로 갈 때 이 첫 번째 나오는 동맥 가지가 다시 심장 쪽으로 피를 공급해줘요. 이게 심장 동맥입니다. 이 심장 동맥에 동맥경화에 협착이 생기고 이것 때문에 심장으로 가는 피가 잘 가지 않았을 때 여러 가지 우리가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걸 저는 뚫어주는 것을 주로 하는 의사가 됩니다. 여러분, 최근에 여러 치료 기술들이 개발해가지고 이런 그 심장 동맥이요. 심장 동맥이 저 기름때가 많이 끼어 있죠. 이 기름때가 끼어 있는데 이것들을 이렇게 풍선으로 넓히고 그 혈관 뚫고 나서 딱 지지하게끔 해놓은 그게 스텐트라고 합니다. 스텐트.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시술을 하면서 심장 동맥이 막히면 이걸 잘 뚫어주게 저는 주로 이것들을 하는 그런 의사가 됩니다. 그래서 자, 심장은, 심장은 아주 크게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잘 움직이게 하는 근육이 있고 이 근육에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동맥이 있죠. 그래서 이 동맥과 근육이 잘 유지시켜주는 것이 심장을 되살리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심장을 되살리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근육을 계속 튼튼하게 잘 해주게 하는 것들을 잘 하거나 아니면 혈관이 막혔을 때 이걸 잘 뚫어서 이 혈관이 잘 피가 통하게 할 수 있는 두 가지를 잘하는 것이 결국 심장을 튼튼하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팔십 세, 구십 세까지 잘 살려면 이제 이런 근육도 튼튼하고 또 심장, 동맥, 혈관도 튼튼하고 이것들을 해줘야만이 여러분들의 심장은 튼튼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혈관을 뚫어줘도 어떤 분은 심장 근육이 잘 회복이 돼서 금방 좋아지는 환자가 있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뚫어줬는데도 심장 근육이 잘 회복되지 않고 계속 심장 기능이 좋지 않는 환자분도 계셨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과연 환자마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제가 연구를 하기 시작을 했죠. 여러분, 이제 아까는 제가 예측되는 즐거움을 이야기했는데요. 이런 즐거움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 일을 했어요. 이 일을 했는데 아, 이 일의 결과가 이렇게 나올까 저렇게 나올까, 그 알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이거 도대체 결과가 어떻게 나와? 예측되지 않는 결과에 설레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자, 예측되는 즐거움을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예측되지 않는 결과에 설레임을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하는 이런 임상의과학자 일이 정말 즐거워요.